전화에서 재건된 이 공장은 현재 전남전의 수준을 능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날 특히 함 부통령 각하께서는 이 공장의 최고 근속자인 양계분 씨를 위로 격려하셨습니다. 6월 초순 함 부통령 각하께서는 노구를 이끄시고 호남 지방의 민정을 시찰하셨습니다. 해변가에 발을 멈추시고 항만과 어민들의 실정을 보살피신 다음 논두렁의 어민들을 찾아 그들을 위로 격려하셨습니다.
전 부통령 고 함태영옹의 국민장이 지난 30일 국회의장을 비롯해서 조진만 대법원장 그리고 여러 내외 귀빈과 수많은 학생 시민이 모인 가운데 서울시청 앞 광장에서 엄수됐습니다. 함 선생의 강직하고 고매한 인품과 애국지성은 우리 민족의 슬기로운 사표로 영구히 간직될 것이며 선생의 유지를 받들어 조국의 민주발전에 더욱 헌신할 것을 다짐했습니다. 그런데 이날 함옹의 영구는 온 국민의 애도 속에 의정부 장지에 안장됐습니다.